예, 역도 여자 배구.
예, 이번에 배구 대회를 하기는 했는데
음,
음,
사실 이 배구 대회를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가 재작년에 있었던 역도 대회에서도
음,
음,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다라는 차원에서 이제 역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데,
음,
음,
그 당시에 역도 대회를 할 당시에 우리 진주시 예산이 50억 이상 투입됐습니다.
어,
음,
근데 우리 지역사회에서 또 스포츠 산업을 위해서 열심히 하고 계신 우리 협회 회원들 뭐 이런 분들이 결국 이제 유치를 했다고 봐야 되는데, 이런 분들의 열망이 사실은 대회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그죠.
뭐 이런 대회를 통해서 우리 지역에서 운동하는 엘리트 체육인들이 더 좀 좋은 환경에서 운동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고, 또 진주시에서 목표로 하는 스포츠 도시로서의 위상도 제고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이렇게 무리를 해서라도
포항 양성이지. 음, 음,
음,
우리 대회를 진주에 유치했다고 보는데, 이번 역도 대회를 한번 돌이켜 본다면 사실은 진주에 월드컵이라도 열린 것처럼 홍보를 하고 대대적으로 이렇게 막 그 진주시가 홍보했단 말입니다.
음, 음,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그 행사가 끝난 지가 이제 2년이 지났는데 과연 우리가 역도를 어떠한 부분으로 활용을 하고 있는지를
그쵸. 역도 부분에서.
음.
사실은 지적이 되어야 되고, 현재 그 제가 파악하기로는 우리 엘리트 역도를 하고 있는 선수들이 아직도 연습장이 없답니다, 진주에.
음,
그래서 모 기업에서 이제 체육관을 대관해주고 그 시설에서 지금 역도 연습을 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그런 부분부터 좀 개선이 돼 나가야 된다.
음, 음.